어, 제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한테 언젠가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만약 예수님을 만난다면, 실제로 만난다면 어, 뭐라고 처음 얘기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처음 만나서 나이가 몇 살이세요? 직업이 뭐예요? <laughs> 이렇게. 또 어떤 아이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일인지 늘 더욱더 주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는 우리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잔치를 앞둔 사람이라면 고민되는 게 있을 것입니다. 날씨도 어, 고민될 것이고, 사람, 그리고 어, 음식, 이런 것들이 막 걱정이 되겠죠. 아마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사람일 것입니다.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오지 않으면 허사잖아요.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도 먹을 사람이 없으면 허탕입니다. 잔치에는 날씨보다 음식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특별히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누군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 두 번째, 시내, 시내에 있는 가난하고 몸 불편하고 맹인 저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내 밖에 있는 길과 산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먼저 초청받은 사람들은 다 거절하죠. 그리고 시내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내 밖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데려오는 것인데, 이거는요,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택함받은 사람들이에요. 초청받았다는 것은. 근데 이들이 하나같이 거절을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밭을 샀다, 소를 샀다, 장가 갔다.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어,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다 일치하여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도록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아멘. 나는 밭을 샀다. 십구 절 나는 소 다섯 겨리, 그러니까 소 열 마리 샀다.
이십 절, 나는 장가들었다. 다 나는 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이 있어서 잔치에 안 온 것 같지만 이거를 보면 이 유대인들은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와 예수가 달랐기 때문에 믿질 않았어요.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와 예수가 어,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오지? 그래서 믿질 않았던 겁니다. 두 번째는요, 가난하고 몸 불편하고 맹인 조는 자, 이런 사람들을 당시에는 죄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죄인. 태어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지고 있다. 가난하다. 뭔가 죄가 많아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별명이 하나 있었습니다. 죄인들의 친구였습니다. 죄인들의 친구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과 가까이 하셨는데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섬겨줘라. 우리 한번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봅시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사람들은 갚을 수가 없는 형편에 놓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갚아요? 하나님이 갚아주시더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 은혜 속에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 이 사람들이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길과 산 울타리에서 만난 사람들, 이방인, 바로 우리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사람들은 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거절을 하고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옳도다 그들은 유대인을 의미합니다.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섰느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버림받았고 이방인인 너희는 믿음으로 섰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는 유대인을, 유대인들은 그들이 선택받았으나 믿지 아니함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 것이고, 그 다음에 당시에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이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원래 이방인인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었지만 유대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그 구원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믿음으로 구원의 반열 위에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를 이렇게 구분하고 끝내버리면 더 깊은 교훈을 놓칩니다. 이 비유의 주제는 어찌 보면 사람, 초대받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진짜 핵심은요, 초청하신 분입니다. 바로 주인을 의미하는 것인데, 초청하는 주인이 누구냐? 바로 임금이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천국 잔치를 앞둔 하나님의 고민이 물론 사람이 제일 중요했지만 이 사람들이 여러 이유로 거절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있어요. 주인의 행동입니다. 그 첫 번째로는 주인이 어떤 행동을 취하냐면 잔치를 변경하거나 취소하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초대했는데 안 와요. 그럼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취소하자, 다음으로 미루자, 이럴 수 있을 텐데 그 잔치는 취소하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더라는 것입니다. 한번 봅시다. 다시. 자, 십육 절부터 한번 볼까요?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아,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아멘. 초대한 사람이 안 오면 그 잔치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주인은 사람이 바뀔 수 있어도 시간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잔치의 주인공은 초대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초청한 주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각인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요 하나님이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구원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시간, 구원의 시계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한번 봅시다. 로마서 십삼 장. 우리 뭐 누가복음 십사 장은 다시 올게요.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을 봅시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아멘. 우리의 구원이 뭐 이 세상에 뭐 종말일 수도 있고 개인의 종말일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주님이 재림하는 날이 있을 것이고, 하여간 이 시기가 가까이 왔대요. 세상 종말이 가까이 와서 자다가도 깰 때가 됐더라는 것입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돼요. 자다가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다른 것을 우리의 마음이 뺏겨서는 안 되죠. 그래서 십이 절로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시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 안 돼요. 그걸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시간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속에 흘러가고 있음을 깨닫고 시기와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잔치의 주인은 사람이 없다, 사람이 부족하다, 그래서 그냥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했던 행동이 뭡니까? 강권해서라도 집을 채우라는 거였습니다. 성경 한번 다시 봅시다. 누가복음 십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천천히 읽어봅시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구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아멘, 아멘. 그 사람이 안 된다면 다른 사람이라도 해서 채우라는 것입니다.
강권해서 채우라는 겁니다. 강권이라는 것은요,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 둘러서서 이렇게 민다라는 뜻이고 붙잡는다는 뜻이고 그냥 양쪽 사이에 그냥 팔을 껴가지고 데리고 온다라는 뜻이 강권입니다. 간곡하게 설득해서 하기 싫어도 억지로라도 권한, 권해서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집을 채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에 관해서는요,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예배 끝날 쯤에서 부른 찬양 있지 않습니까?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요, 정말 그 누구보다도 구원을, 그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 얻기에 힘을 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강권해야 됩니다. 강권해서라도 내 집을 채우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권하며 살아가십니까? 아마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술을 권할 것입니다. 술 한잔 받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술에 대해서 너무나 그 이렇게 후한 것 같아요. 그냥 술은 아, 더 마셔, 더 마셔, 한 좀 마셔 막 그런 것 같은데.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권할 것이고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요, 운동을 권할 것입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여행을 권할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을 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예수님을 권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믿지 않는 집안으로 시집간 여인이 있습니다. 여인의 눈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교회에 간다고 하면 남편에게 핀잔을 들을 때가 일수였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고 우리 남편이 하나님 나라에 예비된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또 어떤 소망을 품었냐면 내 남편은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래서 매일 아침 남편을 위해서 금식하며 이십 년 동안을 기도합니다. 이 남편을 위해서.
매일 아침 금식하면서 이십 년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매주 헌금 봉투에 정성스럽게 남편 이름을 적어서 헌금합니다. 남편은 나오지도 않는데 남편 이름을 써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 이런 것들 남편이 모를 줄 아는데 교회는 안 나와도요, 그런 거 다 아나 봐요. 다 보이나 봐요. 어? 지금 기도하고 있구나, 어, 어 하고 다 아나 봐요. 그래야 이 남편이 이런 아내의 모습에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천이 년 삼월 드디어 교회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다른 건 몰라도 아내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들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그 아내의 기도를 또 생각해서 이겨내고 또 그 기도 제목대로 이분이 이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교회에 나온 지 일 년에, 일 년 됐는데 칠백오십 명을 전도합니다. 아, 교회에 나온 지 일 년 됐는데 칠백오십 명을 전도했어요. 이분이 누구냐면 한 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는다라는 진돗개 전도왕 그 박병선 장로님입니다. 저는 지금 이 장로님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부인 정은숙 권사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 어, 남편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그 믿음대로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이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숱한 고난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기도의 제단을 쌓았던 권사님이 믿지 않는 남편의 영혼을 사랑해 보세요. 가족 복음화의 소망, 인내심을 갖고 기도하고 온 맘 다해 전도하면 언젠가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사랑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님이, 하나님이 이 잔치의 주인이 이 자리를 강권해서 채우라는 그 말씀 속에 그냥 천국의 사람들 잔뜩 집어넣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어느 날 노아의 그 홍수를 이렇게 읽는데 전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어서 하나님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을까? 그러면서 왜 여덟 사람밖에 없었을까? 그러면서 하나님 많이 속상했겠다. 막 그렇게 문제까지 봐왔는데 어느 순간에는요, 그 성경을 보는데 사십 일 동안 주야로 비가 쏟아지고 물이 이렇게 나는데 어느 순간에 그 성경을 보니까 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물이더라. 노아에게 그럽니다. 노아야, 지금부터 칠 일이면 세상이 홍수로 심판될 거야. 그래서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 암수 이렇게 그 방주에 넣습니다. 하나님 하라 했으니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짐승만 집어넣고 사람들은 있는데 노아, 성경은 없지만 노아가 사람들한테 안 갔겠어요? 친척들한테 안 갔겠어요? 형, 동생, 어머니한테 안 갔겠어요? 다 갔겠죠. 지금부터 칠 일이래요. 이제 오 일 남았어요. 이제 삼 일 남았어요. 이제 내일이거든요. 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노아와 그 아내와 그 가족 여덟 식구만 구원받았죠. 그리고 비가 쏟아집니다. 근데 그 비가 쏟아져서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그 모습 보고 하나님이 아주 쌤통이다. 아주 이놈들 내 말 안 듣고 노아 말 안 들었더니 잘 됐다. 그런 하나님이셨겠어요? 제가 그때는요, 성경을 보는데 하나님이 울고 계시더라. 야, 좀 듣지 그랬느냐. 하나님이 울고 계셨어요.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예요. 의인 오십 명 줄여서 의인 열 명까지 갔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말 들은 이유가 뭐예요? 좀 그렇게라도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용서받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사랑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가정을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남편, 아내, 부모, 형제, 자녀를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기도하면 이 권사님 말 맞다나 언젠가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잔치를 준비한 주인이 최고의 잔치를 준비했더라는 것입니다. 여기 한번 십사 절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아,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읽어볼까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창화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제까지 맛보지 못했던 최고의 것을 하나님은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설픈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전에 있는 것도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마 우리 하나님이 셰프라면 최고의 음식을 준비해서 주실 거예요. 세상에 줄 수도 없는 평안, 세상에 알 수도 없는 기쁨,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잖아요. 예수님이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로 만듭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를 맛봤던 그 연회, 그, 어, 잔치의 그 지배인이, 감독자가 이런 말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 절에 보니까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아멘. 그런가 봐요. 술집에 가서 술 많이 먹고 그러면 이제 막 취하면 나쁜 양주 주면서 막 이제 그렇게 비싸게 받고 그래 속여서 하는 사람도 있나 봐요. 하여간 여기도 그랬나 봐요. 처음에는 좋은 술 줬다가 좀 취하면 알딸딸하면 그냥 대충 주며 줘도 그냥 술을 술이다 하고 먹었나 봐요. 근데 좋은 포도주, 이제까지 맛보지 않은 최상급의 포도주를 준비해 놨다고 칭찬해 줘요. 이 포도주 어떤 포도주였어요? 예수님이 물로 만든 포도주였어요. 주님이 예배해 놓으신 것은요, 최고의 것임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맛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맛보잖아요. 그러면 어중간한 거는 입에 맞지도 않아요. 제가 음, 순대, 닭발, 곱창 이런 건 잘 안 좋아해요. 아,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우리 애들은 이렇게 잘 먹는지 몰라요. 이렇게 어, 여자애는 곱창 하면 막 어, 닭발도 잘 못 먹어요. 잘 못 먹는데. 근데 이제 어쩌다가 이제 예전에 우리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가다가 뭐 순대 국밥집을 찾았는데 저쪽 중곡동에 있었던 거였어요. 맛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줄기차게 가다가 어디냐고요? 나중에 한번 갑시다. 아니, 거기까지 요즘 갈 필요가 없어요. 동부시장 내에도 맛집을 찾았어요. 돼지국밥인데 맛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 이 동부시장 내에도 맛집이 많이 있어요. 육개장 맛집도 있고, 그 다음에 순대국밥 맛집도 있고, 고등어구이 맛집도 있고 있어요. 이제 점심, 오늘, 오늘 진짜 맛집은 이제 밑에 내려가서 오늘 예배 끝나고 맛집 먹어야겠죠. <laughs> 진짜 맛집은 밑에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그 맛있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맛집도 소개해 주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많이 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 속에서 주님을 많이 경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 또 나를 만나 주신 그 사랑, 우리가 경험하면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맛보면 변화되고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가짜에 연연하지 않아요. 그런 어, 싸구려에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만찬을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기 원하실 때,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려고 하실 때 언제든지 아멘하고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국 잔치의 주인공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 없다고 하나님이 취소하지 않았어요. 그 잔치 계속 유지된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아니더라도요, 다른 사람이라도 강권해서 채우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왜요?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요, 정말 너무너무 귀하고 좋은 것을 준비해 놨는데 우리가 작은 것에, 아무것도 아닌 것에 만족하고 사는 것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집중하고 하나님을 삶 속에서 경험하고 이제는 내가 만난 예수를 힘써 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주 예수를 믿어 구원함에 이르도록 역사해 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